네, 안녕하세요. 코인을 쉽고 편하게 풀어드리는 이승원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살펴볼 코인 바로 시바이누고요. 우선 차트를 먼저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지난 16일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감, 그리고 18일 실제 금리 인하 확정 소식으로 인해서 시바이누는 큰 폭은 아니지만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런 미진한 상승으로는 여전히 부족하다. 이것이 시바이누 커뮤니티의 주된 의견입니다. 자, 이번 상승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XRP 같은 주요 코인들이 시장 전체를 끌어올리는 흐름 속에 나온 것이고, 그 덕분에 시바이누 역시 가격과 거래량이 동시에 튀어 오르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죠. 물론 이제 현물 시장도 좋은 흐름을 보이려 하고 있지만 이 선물 시장에서도 무려 18조 이제 700억 개에 달하는 토큰이 계약으로 묶이면서 다시 한 번 더 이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의 상승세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암호화폐 분석 사이트인 코인글래스의 자료를 보면요. 9월 19일 기준으로 시바이누 선물 계약에 투자된 총 금액은 1억 8,400만 달러에 이르는데요. 이는 개인 투자자부터 대규모 투자자까지 다양한 자금이 시바이누 파생 상품으로 유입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시바이누의 미결제 약정이 지난 하루 동안 5.26% 증가를 했습니다. 규모로 환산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18조 700억 개에 달하는 시바이누 토큰, 달러 기준 2억 5,218만 불, 우리나라 돈으로는 3,500억 원 수준입니다. 선물 시장에서 트레이더들이 공격적으로 베팅을 확대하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 지금 트레이더들이 왜 이렇게 시바이누에 열을 올리고 있는지 그 모멘텀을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 시바이누에는 두 가지 큰 모멘텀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바로 소각 이슈입니다. 불과 9월 19일 오전 10시에 나온 기사에 따르면요, 시바이누가 전체 유통량의 90%에 달하는 소각을 준비 중이며 이를 2027년 12월까지 완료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올해 3분기 시바이누의 전체 소각률을 보면은 무려 9000%가 상승을 했습니다. 이것이 결국 이 희소성을 만들어내면서 다음 4분기 그리고 내년 초 다가올 불장을 준비하는 기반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죠. 미뤄지고 미뤄지고 미뤄져도 결국 갈 종목은 간다. 그 안에 당연히 시바이누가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이에 따른 시바이누 고래들의 주소 동향을 살펴보면요. 현재 한 고래 같은 경우에는 24시간 동안 이제 20만 달러어치, 24시간이죠. 일주일에는 무려 2100만 여기 일주일. 또 다른 고래는 24시간 동안 8만 달러어치, 일주일에는 131만 달러어치를 지금 현재 매입을 해서 개인 지갑 주소로 들어갔는데, 왜 이제 플러스 된 것만 얘기를 하냐, 여기 마이너스 있는데 얘기를 안 하냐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마이너스 된 주소를 보면은 요거 이제 mexc.com 어디입니까? 바로 이제 거래소라는 것입니다. 현재 고래들이 계속해서 시바이누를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거래소가 보유하고 있는 이 시바이누 코인의 양이 줄어드는 게 맞죠. 그리고 이 고래들이 계속해서 이 거래소에서 출금을 해서 개인 지갑에 보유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바로 이 소각 이슈라는 중장기 모멘텀에 의해 시바이누의 가격이 올라갈 거니까, 아니 이 고래들이 그렇게 가격을 올리게 될 것이니까요. 그리고 지금 고래들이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을 매집하고 있는 이유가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자, 바로 두 번째죠. lockup 해제 일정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lockup이란 초기 프로젝트 투자자들, 일명 VC라고 하죠. 그리고 이제 재단에 속한 개발자, 이제 세력들이 받은 토큰을 일정 기간 판매를 하지 못하도록 묶어두는 제도입니다. 그 의도는 간단하죠. 이제 상장이 되자마자 초반부터 이들 초기 투자자, 재단, 세력들의 대량 매도 물량이 쏟아져 나오면 가격이 폭락을 할 테니까요. 그래서 이 lockup 해제란 lockup 기간 동안 시바이누를 보유한 고래들, 세력들이 매도를 할 수 있게 되는, 즉 이제 수익 실현을 할 시점이라는 겁니다. 자, 하지만 반대로 이 재단과 세력이 원하는 매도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재단과 세력은 절대 지금과 같은 이런 저렴한 가격에서 매도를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래서 계속해서 주가를 끌어올리고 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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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역대급의 상승을 만들어내는데, 그 시기가 바로 언제이다? 바로 이 lockup 해제 일정 직전입니다. 이제 lockup 일정이 되면 이 물량들을 다 쏟아내면서 주가 폭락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통의 lockup의 기간에는 세력들이 주가를 정말 크게 올리기 때문에 정말 아무리 못해도 최소 200% 보시면 되시고요. 많게는 이제 1000% 이상까지도 상승이 나와주는 정말 역대급의 기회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 솔레이어라는 종목 역시 이렇게 lockup 일정에 맞춰가지고 주가가 세 자릿수 500% 넘게 상승을 했었습니다. 이 솔레이어라는 종목을 매수가 1725원 이하, 2차 목표가는 4,000원 이상으로 이제 200% 이상 수익률 예상하면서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이때 당시에 lockup 일정에 따른 유동성 증가로 추가 상승 나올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예상 수익률보다도 그 이상을 달성을 하는데 성공을 했고요. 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은 제가 이렇게 뭐 수익을 내드렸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이 기사를 한번 보세요. 이게 언제 나왔던 기사이냐? 바로 올해 5월 5일에 나온 솔레이어의 lockup 해제에 대한 소식이었습니다. 토큰 수량을 몇 개? 자그마치 3억 8,900만 달러 어치, 한화로는 총 5,400억 원에 달하는 금액이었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금액이었냐? 지금은 당연히 솔레이어의 가격이 700원대로 떨어져서 시총 또한 많이 줄어들게 되었지만 그 당시 시가총액의 15% 수준이었단 말이죠. 이 물량이 lockup이 해제가 되니까 주가가 버틸 수가 있습니까? 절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로 주가가 어떻게 됐죠? 하루아침에 주가가 폭락을 하면서 제자리로 돌아갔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lockup일 이전에는 보시는 것처럼 계속적으로 계단식 상승이 나타나지만은 lockup 해제 이후로는 언제 어느 때에 세력이 예고 없이 주가를 한 번에 폭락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주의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의 큰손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들은 내용이 있는데요. 곧 있으면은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시바이누가 크게 한번 폭등할 것이라는 찌라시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것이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이고요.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시바이누가 엄청난 상승을 해줄 것이라고 합니다. 소식에 의하면 빠르면 오늘부터 작업을 시작해서 주말 안에 1차 작업이 끝난다라고 하고요. 올리게 된다라고 하면은 가격은 15배 이상 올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일 내용 중에 일부만 번역해서 보여드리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1차 작업 시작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은 15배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이제 1원에 작업을 한다라고 하면은 15배인 15원 이상 올라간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에 도달을 하면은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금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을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붙게 되면은 고점에서 자기들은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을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바이누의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시바이누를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를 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갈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시바이누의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 시바이누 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 모두에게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해당 부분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찍는 거 힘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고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정보이니 자료 유출에 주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는 시바이누가 이제 며칠 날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남겨져 있습니다. 이 자료를 확인하시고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도 수익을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래서 이 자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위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010-9627-3205 이 번호로 공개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가격 끌어올려 줄 때 반드시 여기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상승한 뒤에는 결국 가격이 빠지게 될 텐데, 왜냐하면 세력들이 가격을 올리고 나서 개인들이 따라 붙으면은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서 자기들은 또 다른 코인 매집하고 작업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결국 당연히 가격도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펌핑 줄 때 수익 보시고 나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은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반드시 알고 계셔야겠죠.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세력들이 올려줄 때 더 올라갈 줄 알고 이제 뭐 추격 매수했다가 설거지 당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시기와 가격을 반드시 아셔야 된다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올려주는 시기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연락처 010-9627-3205 번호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자, 올라가니까 더 올라갈 줄 알고 괜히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거나 올라갈 때 욕심내고 괜히 안 팔고 끝까지 가지고 있다가는 세력들 빠지면 정말 뭐 반토막 이상 날 수도 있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수익 챙겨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거 100% 무료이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여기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딱 한 통만 보내주시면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제가 1시간 내로 시바이누가 언제 몇 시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릴 건데요. 자료 받아보셔가지고 이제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시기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료 보시는 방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연락처로 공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혹시라도 문자 보냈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핸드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자료 꼭 받아보시기 바라고요. 빠르면 이번 주부터 펌핑 시작해서 주말 안에 1차 작업 끝난다라고 하니까 9627-3205 번호로 수익 문자 남긴 후에 자료 꼭 받아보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